나이 들수록 혈액순환 및 심장 건강에 주의하게 되는데 심장 질환을 일으키는 주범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콜레스테롤이다. 콜레스테롤에는 다들 알고 있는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 이 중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출 수 있는 방법에는 운동과 식습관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중 식습관과 음식, 특히 어떤 음식을 먹으면 콜레스테롤 관리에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양파. 콜레스테롤 관리에서 양파는 과잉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준다. 미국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교 연구팀이 매일 양파 반쪽 이상을 섭취한 사람은 좋은 콜레스테롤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것을 밝혀냈다. 에이치디엘은 조직 세포에 존재하는 과잉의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등 심혈관 건강에 좋은 작용을 한다. 연구팀은 양파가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혈압을 낮추며 혈전을 막는다는 사실도 알아냈다. 두 번째, 딸기. 이탈리아의 연구팀에 따르면 딸기를 먹으면 나쁜 콜레스테롤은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그대로 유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 바로 딸기 속 항산화 성분이 엘디엘을 줄이는 것으로 밝혀진 것이다. 항산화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이다. 세 번째, 견과류. 아몬드, 호두, 건포도, 피스타치오, 피칸 등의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이 많은 반면 포화 지방은 적게 들어있다. 여기에서 불포화 지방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먹으면 서양식 저지방 체중 감량을 할 때보다 엘디엘이 삼에서 십구 퍼센트 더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네 번째, 강황. 카레의 주원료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 연구팀이 동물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강황의 커큐민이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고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방지하는 것을 밝혀냈다. 강황은 추가적으로 혈소판이 엉겨붙는 것도 멈추게 하는 효과도 있다. 다섯 번째, 생선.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다. 미국 심장협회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든 생선을 적어도 하루에 두 번은 먹으라고 권유한다. 그렇지만 이렇게 자주 생선을 먹을 수 없는 경우도 많으니 이럴 때는 생선 기름이 들어있는 캡슐 형태의 보충제를 먹으면 된다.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심장 질환에 걸린 환자에게도 도움이 된다.